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3월 31일 날 SPAC CGRO하고 합병 예상되는 라이다 개발 생산업체 이노비즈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예, 그동안 라이다 생산업체가 SPAC으로 이제 합병 상장된 경우가 있었는데요. 대표적인 두 회사가 벨로다인하고 그 다음에 루미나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노비즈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파트너십이 뭐 매그나 인터내셔널, 뭐 앱티브, 그리고 삼성, 소프트뱅크, BMW 정도인 것 같고요. BMW하고 OEM 생산 뭐 계획을 맺었다고 이렇게 investor presentation에 나와 있는 것 같고, 삼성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할만 통해 가지고 뭐 관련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임러 AG하고 인텔, 그리고 가장 이제 백업하는 게 볼보 애들이 아마 루미나 라이다를 쓸 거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루미나 그 라이다의 장점은 가격이 싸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벨로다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 가격이 비싸서 좀 말이 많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것 같고, 얘는 또 파트너십이 상당히 많은 것 같고요. 그러면 이 세 회사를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financial 측면에서 아니면 주가적인 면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3월 19일 종가 기준으로 루미나는 30불 66전, 그리고 이노비즈는 11불 02전, 벨로다인은 13불 44전이었고요. 그 share는 루미나가 지금 323.9 million share가 있고, 이노비즈 같은 경우에는 140.3 million share가 합병 후 예상되는 share고요. 벨로다인 같은 경우에는 188.3 million share가 있고요. 그리고 market cap, 그러니까 종가하고 총 주식수 곱해준 주가에 의한 회사의 총 가치, 뭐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네요. 이 market cap은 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한 10 billion이 조금 안 됩니다. 9.9 billion이고 되게 크죠. market cap으로만 보면. 그리고 이노비즈는 3월 19일 종가 기준으로 합병 후에 예상되는 시총은 한 1.5 billion 달러 그 정도가 될 것 같고, 벨로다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2.5 billion 달러 이 정도가 나오고요. 총 매출 예상치를 한번 보면요. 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2020년에 15 million 달러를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근데 기사에 따르면 15 million 달러를 좀 상회할 것 같다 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2021년 guidance는 26 million보다 조금 넘을 것 같고, 그리고 2022년 뭐 35, 뭐 200, 124 million, 뭐 418 million, 그래서 2025년까지 한 837 million 달러 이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요. 이노비즈 같은 경우에는 2020년에 5 million 달러, 그리고 2021년에 9 million 달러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2025년까지 581 million 달러를 예상한다고 하네요. 벨로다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investor presentation에 이거 SPAC 합병을 할 때 나와 있던 자료인데요. 2020년에 102 million 달러를 예상한다고 했는데 현재 2020년 revenue는 95.4 million 달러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investor presentation보다 덜 나온 거죠. 예, 그래서 주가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른 이유도 있지만. 그리고 2021년에 150 million 달러, 249 million 달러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2024년까지 예상치를 줬었고요. 그래서 그게 684 million 달러 이런 식으로 예상을 했고 얘네는 지금 생산을 해가지고 판매를 많이 하고 있으니까 이 정도가 나오는 거고요. 이게 이제 year over year growth rate인데 루미나 같은 경우에 뭐 이쪽은 솔직히 의미가 별로 없을 것 같고 이 정도가 2023년까지는 그렇게 생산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2025년이 돼야 그나마 좀 의미가 있는 매출액이 나오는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 성장을 한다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2024년에 좀 성장을 2024년, 2025년 이 정도 돼야 좀 그나마 매출액이 어느 정도 이 market cap을 정당화할 수 있는 매출액이 나오는 거니까 이 정도 나오고 그래서 이 growth rate이 이 정도 나옵니다. Annual, year over year. 그래서 벨로다인이 좀 현실적으로 좀 projection을 한 것 같고요. 그래서 2020년에는 루미나가 한 15 million 달러보다 좀 상회를 할 것 같고 이노비즈는 5 million 달러라고 investor presentation에 나와 있고 벨로다인 같은 경우에는 한 95 아니, 95.4 million 달러를 했다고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net income은 150 million 달러다라고 얘기를 했고 보고를 했고 investor presentation에는 net income도 86 million 적자가 될 것 같다라고 했는데 거의 두 배가 됐죠. 그래서 이제 이 sales revenue 사이즈만 가지고 이 market cap을 보면 아주 재밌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현재 market cap이 올해 2020년 sales revenue 예상되는 거에 380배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노비즈 같은 경우에는 166.7 times가 넘습니다. 166.7 times입니다. 그러니까 166배가 넘는 거죠. 벨로다인은 상당히 현실적입니다. 26.54 times sales revenue만 가지고 봤을 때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되는 수치냐면 테슬라가 sales하고 비교를 해봤을 때 테슬라도 PE로 봤을 때는 상당히 높은데 이 sales revenue만 가지고 봤을 때는 20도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주가가. 현재 이 market cap이 얘네가 sales 하는 거에 한 20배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 주가도 상당히 비싸다고 이렇게 말들이 많은데 아직까지도 지금은 좀 많이 빠지긴 했지만 얘네들 셋의 주가는 이 상상을 초월하는 주가입니다. 이 market cap은. 근데 주가하고 market cap은 현실 기반이 아니라 미래에 이 정도 나올 것이다 라는 그리고 앞으로 더 이제 라이다 마켓이 더 크고 자율주행 그 마켓이 커지면 얘네도 잘할 것이다 라는 그런 가정하에 있는 지금 이 market cap하고 주가고요. 네, 만약에 이 회사들에 투자를 하신다면 항상 주가를 신경 쓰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성장이 계속 되는지, 그리고 얘네들이 말하는 그런 기술 발전이 계속 나오는지, 그런 거를 모니터하면서, 그리고 현재 주가보다는 미래 이 마켓, 라이다 마켓에 대한 현재의 시장 규모나 아니면 현재의 기술력보다는 이 미래의 시장 가치나 아니면 이 미래에서 얘네들이 차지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그런 믿음이 있으시면 아마 투자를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솔직히 나오고 있는 현재의 매출 규모나 뭐 그런 거 가지고는 정당화가 될 수 없는 그런 투자입니다. 특히 루미나나 이노비즈 같은 경우에는. 벨로다인은 그나마 이 셋 중에서는 가장 현실적인 회사인데, 지금 벨로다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financial도 조금 생각보다 많이 덜 들어왔지만, 그리고 적자 폭도 좀 커졌고, 또 다른 문제는 뭐냐면 이 founder 데이비드라는 사람하고 이 SPAC에서 들어온 management하고 또 다른 management하고 좀 약간의 분쟁이 있어갖고 집안이 잘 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비드란 founder가 board of director를 resign했고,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습니다. 이 기사도 링크 걸어 드릴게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 회사가 계속 잘 돌아갈지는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노비즈라든지 뭐 루미나라든지 뭐 제가 말씀드리는 건 나쁜 회사라는 게 아니라 충분히 기술력도 좋고 뭐 전망도 좋고, 루미나 같은 경우는 볼보하고 뭐 앞으로 이제 볼보에 들어가는 라이다를 얘네가 생산할 것 같고, 이노비즈 같은 경우에는 BMW하고 레벨 3인가요? 그 OEM 생산할 것 같은 뭐 그런 계약을 맺었다고 하고, 그리고 얘네 지금 투자자도 상당히 많고, 얘네 투자자도 뭐 매그나 인터내셔널, 앱티브, 삼성, 소프트뱅크, BMW 이런 식으로 있고, 그래서 뭐 이 회사가 뭐 나쁘다 뭐 그런 게 아니라 이 market cap 자체가 솔직히 현재 가지고는 정당하기가 쉽지 않지 않나 하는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하고요. 그 미래를 보고 사는 주식이지 현재를 보고 사는 주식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리고 단기적인 주가는 어떻게 될지 정말 아무도 모르는 그런 주식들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루미나 같은 경우에는 뭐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얘도 변동성이 되게 많았죠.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루미나도 좀 그런 식이고, 이노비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valuation에 가까운 가격인데, 근데 10불이 기본적으로 valuation 가격이니까 10불에 가깝긴 한데, 얘도 뭐 상장되면 뭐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라이다 업체들에 대한 시각이 계속 안 좋고, 지금 전기차 주식들도 약간 좀 빠지고 있는 그런 상태니까 뭐 더 빠질 수도 있는 거고, 장기적인 뭐 주가 흐름은 뭐 이거보다 뭐 올라갈지 내려갈지 뭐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을 것 같고요. 단지 뭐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아마 변동성은 많지 않을까. 위로 가던 뭐 밑으로 가던 변동성은 많이 있을 것 같고, 그런 변동성을 참으실 수 있으신 분이라면 투자를 하셔도 괜찮은데, 그런 변동성에 좀 너무 위험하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별로 투자를 권장드리진 않고 싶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